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탄생과 그 내부에서 벌어진 갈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1919년 3.1운동 이후 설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27년간 독립운동의 구심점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역사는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독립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갔지만 내부에서는 치열한 노선 갈등과 권력투쟁이 끊임없이 이어졌죠. 오늘은 임시정부가 어떻게 탄생했고 어떤 갈등을 겪으며 성장했는지 역사적 사실을 중심으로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1919년 3월 1일 한반도 전역에서 독립만세운동이 폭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일제는 무력으로 진압했지만 이 운동은 국내외 독립운동가들에게 큰 자극이 되었습니다. 독립운동가들은 깨달았습니다. 체계적인 독립운동을 위해서는 정부가 필요하다고 말이죠. 그런데 흥미롭게도 1919년에는 거의 동시에 세 개의 임시정부가 수립됩니다. 첫 번째, 1919년 3월 17일 러시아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에서 대한국민의회가 선포됩니다. 손병희를 대통령으로 추대했죠. 이곳은 주로 북간도와 연해주의 무장투쟁 세력들이 중심이었습니다. 두 번째, 1919년 4월 11일 중국 상하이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됩니다. 이승만을 국무총리로 하는 의정원 제도였습니다. 31운동의 민주공화제 정신을 계승하고자 했죠. 세 번째, 1919년 4월 23일 서울에서 비밀리에 한성정부가 조직됩니다. 이승만을 집정관 총재로 추대했습니다. 국내에서 활동하던 독립운동가들이 중심이었죠. 개의 정부가 각자 정통성을 주장하면서 혼란이 가중되었습니다. 독립운동의 구심점이 분산되면 안 된다는 위기의식이 커졌죠. 결국 1919년 9월 11일 상하이 임시정부로 통합이 이루어집니다. 통합 과정에서 한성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왜냐하면 한성정부가 국내에서 수립되었다는 상징성 때문이었죠. 통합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은 이승만, 국무총리는 이동휘가 맡았습니다. 통합된 임시정부는 입법부인 의정원, 행정부인 국무원, 그리고 각 부서를 갖춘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내무부, 외무부, 군무부, 재무부, 법무부, 항무부, 교통부 등이 설치되었죠. 또한 연통제와 교통국을 통해 국내와의 비밀 연락망을 구축했습니다. 전국을 6개 지방으로 나누고 각 지방에 연통부를 두어 정보 수집과 군자금 조달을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돈입니다. 정부를 운영하려면 재정이 필요한데 임시정부는 영토도 없고 세금을 거둘 수도 없었습니다. 초기에는 독립공채를 발행하고 국내외 동포들의 독립자금으로 운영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죠. 국무총리였던 이동휘는 사회주의 계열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고려공산당을 조직하고 1920년 레닌의 코민테른으로부터 독립운동 자금을 받아옵니다.
문제는 이 자금의 사용처를 둘러싼 논란이었습니다. 일부는 임시정부 운영비로, 일부는 국내 비밀결사 조직에 전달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일부 자금이 행방불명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특히 김립이 국내로 가져가던 40만 루블 중 상당액이 사라진 사건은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이동휘는 1921년 국무총리직에서 사임하고 임시정부를 떠납니다. 대통령 이승만은 미국에 체류하며 위임통치 청원설 논란에 휘말립니다. 1919년 파리 강화회의에서 독립을 호소했지만 실패한 후 이승만이 미국의 위임통치를 청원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것이죠. 임시정부 내부에서는 이승만의 외교 독립론에 대한 비판이 커졌습니다. 일본에 맞서 싸우지 않고 외교만으로 독립이 가능한가? 라는 질문이었죠. 1921년 5월 이승만은 대통령직에서 면직됩니다. 임시정부 수립 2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1920년대 초 임시정부 내부에는 크게 두 노선이 대립했습니다. 하나는 사회주의 계열로 소련의 지원을 받아 계급혁명과 함께 독립을 쟁취하자는 입장이었습니다. 이동휘, 여운형 등이 대표적이었죠. 다른 하나는 민족주의 계열로 민족의 독립을 최우선으로 하고 사회체제는 독립 이후 결정하자는 입장이었습니다. 안창호, 이동녕, 조소앙 등이 이 노선이었습니다. 이동휘가 임시정부를 떠난 후 사회주의 세력은 점차 임시정부로부터 분리되었습니다. 고려공산당은 독자적인 활동을 시작했고 소련 코민테른의 지시를 받는 구조로 재편되었습니다. 여운형도 1920년대 중반 이후에는 독자적인 활동을 전개합니다. 임시정부는 사실상 민족주의 계열이 주도하는 구조로 변모했죠. 이승만과 이동휘가 떠난 후 임시정부 내부에서는 또 다른 갈등이 불거집니다. 상해에서 활동하던 세력과 국내에서 망명한 세력 간의 갈등이었습니다. 주도권 다툼과 함께 독립운동 방식을 둘러싼 견해 차이가 컸죠. 1920년대 중반 임시정부는 심각한 위기를 맞습니다. 첫째, 재정 고갈입니다. 국내 연통제가 일제의 탄압으로 와해되면서 독립자금 조달이 거의 불가능해졌습니다. 둘째, 회원 이탈입니다. 이승만, 이동휘뿐만 아니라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임시정부를 떠나 독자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셋째, 국제적 고립입니다. 베르사유 체제 하에서 강대국들은 한국 문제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 위기 상황에서 임시정부의 미래를 둘러싼 치열한 논쟁이 벌어집니다. 창조론은 안창호가 주도했습니다. 지금의 임시정부는 실체가 없다. 새로운 독립운동 단체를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이었죠. 안창호는 1923년 국무총리직을 사임하고 국민대표회의 소집을 추진합니다.
개조론은 이동녕, 이시영 등이 주장했습니다. 임시정부의 법통은 유지하되 내부를 개혁하자는 입장이었습니다. 1923년 1월 상해에서 국민대표회의가 열립니다. 국내외 독립운동 단체 대표 123명이 모였죠. 하지만 회의는 창조파와 개조파의 대립으로 결렬됩니다. 창조파는 새 정부 수립을 주장했고 개조파는 임시정부 유지를 고수했습니다. 결국 회의는 아무런 결론 없이 끝났고 안창호 등 창조파는 임시정부를 떠나 독자적인 활동을 시작합니다. 개조파가 남아서 임시정부를 유지했지만 이 시기 임시정부는 사실상 유명무실한 상태였습니다. 의정원 회의를 열정족수도 채우기 어려웠고 청사 임대료조차 내지 못해 여러 차례 이사를 다녀야 했습니다. 김구의 회고에 따르면 임시정부 요인들은 극심한 가난 속에서 서로의 집을 돌아가며 밥을 얻어먹기도 했다고 합니다. 1926년 김구가 임시정부의 국무령에 선출됩니다. 김구는 의열투쟁을 통해 임시정부를 다시 살리고자 했습니다. 1931년 김구는 한인애국단을 조직합니다. 이봉창, 윤봉길 같은 젊은 청년들이 참여했죠. 1932년 1월 8일 이봉창은 도쿄에서 일본 천황 히로히토를 향해 폭탄을 던졌습니다. 비록 암살은 실패했지만 전 세계에 한국 독립운동의 존재를 알렸습니다. 같은 해 4월 29일 윤봉길은 상해 홍커우 공원에서 열린 일왕 생일 축하 행사장에 폭탄을 던졌습니다. 일본군 상해 파견군 사령관 시라카와 요시노리가 사망했고 여러 고위 인사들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이 의거는 중국 국민당 정부의 주목을 받았고 장제스는 임시정부에 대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임시정부는 중국 관내로 옮겨가며 새로운 전기를 맞습니다. 그러나 김구의 의열투쟁론에 대해서도 내부 비판이 있었습니다. 조소앙, 차리석 등은 개인의 의거만으로는 독립을 쟁취할 수 없다. 체계적인 군사 조직과 준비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만주와 중국 관내에서 활동하던 무장투쟁 세력들은 임시정부가 실질적인 군사력을 갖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1930년대 중반 민족주의 진영과 사회주의 진영의 통합 논의가 있었습니다. 1935년 민족혁명당이 결성되면서 좌우 독립운동 세력의 통합이 시도되었습니다. 하지만 김구와 임시정부 중심 세력은 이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임시정부의 정통성과 주도권을 유지하고 싶었기 때문이죠. 이 시기 좌우 갈등과 함께 임시정부 내부에서도 보수파와 혁신파의 대립이 있었습니다. 1940년 9월 17일 중국 충칭에서 한국광복군이 창설됩니다. 총사령관은 지청천, 참모장은 이범석이었습니다. 임시정부는 1941년 12월 태평양전쟁 발발과 함께 일본에 정식으로 선전포고를 합니다.
명실상부한 교전국 지위를 주장한 것이죠. 광복군은 중국군과 함께 대일 작전에 참여했고 영국군과 협력하여 인도-미얀마 전선에도 파견되었습니다. 또한 미국 OSS와 협력하여 국내 진공작전을 준비하기도 했습니다. 1940년대 들어 임시정부는 좌우합작을 본격 추진합니다. 김규식을 중심으로 한 중도파가 가교 역할을 했고 조소앙의 삼균주의가 통합 이념으로 제시되었습니다. 삼균주의는 정치, 경제, 교육의 균등을 주장하는 이념이었죠. 1944년 임시정부는 좌우합작 내각을 구성합니다. 주석 김구, 부주석에 김규식을 선출했습니다. 941년 임시정부는 대한민국 건국 강령을 발표합니다. 조소앙이 기초한 이 강령은 독립 후 대한민국의 청사진을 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건국 강령을 둘러싸고도 내부 갈등이 있었습니다. 토지 국유화와 주요 산업 국유화 조항을 두고 보수파와 진보파의 의견이 엇갈렸죠. 김구는 실용적 관점에서 좌우를 아우르려 했지만 세부 정책을 둘러싼 이견은 계속되었습니다. 1945년 8월 15일 광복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임시정부의 귀국 방식을 둘러싸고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미군정은 임시정부를 정부가 아닌 개인 자격으로만 입국을 허락했습니다. 27년간 독립운동을 이끈 임시정부가 정식 정부로 인정받지 못한 것이죠. 김구는 격렬히 반발했지만 결국 1945년 11월 23일 개인 자격으로 귀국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임시정부의 역사는 끊임없는 내부 갈등의 연속이었습니다. 노선 갈등, 이념, 지역, 세대 갈등 등 다양한 갈등이 교차했습니다. 하지만 이 갈등은 단순한 권력 다툼만은 아니었습니다. 각자가 생각하는 최선의 독립 방법이 달랐기 때문이었죠. 갈등에도 불구하고 임시정부는 27년간 존속했습니다. 이것 자체가 기적이었습니다. 임시정부는 독립운동의 정통성을 대표했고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의 구심점 역할을 했습니다. 한국광복군을 창설하고 대일 선전포고를 통해 교전국 지위를 주장했습니다. 무엇보다 민주공화제 정신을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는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임시정부의 역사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첫째, 민주주의는 완벽한 합의가 아니라 끊임없는 토론과 타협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임시정부 요인들은 치열하게 싸웠지만 결국 독립이라는 공동 목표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둘째, 정통성의 중요성입니다. 비록 영토도 군대도 충분치 않았지만 임시정부는 정통성만큼은 지켜냈고 그것이 오늘날 우리 정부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역사는 결코 아름답기만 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갈등과 분열, 가난과 좌절이 끊이지 않았죠. 하지만 그 안에서 독립운동가들은 끝까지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서로 다른 생각을 가졌지만 독립이라는 꿈만큼은 함께 꾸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민주공화국은 그들의 헌신과 희생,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임시정부의 역사를 기억하는 것은 단순히 과거를 돌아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